2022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평가 수학1, 수학2 과목의 13, 14, 15, 21, 22번을 해설하겠습니다. 먼저 13번은 이런 fx가 주어져 있고 이런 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식이 의미하는 바는 fx는 주기가 1이라는 것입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좌표 평면에 0에서부터 1까지는 함수값이 3입니다. 그리고 x가 1일 때 함수값은 1입니다. 주기가 1이므로 이것이 반복됩니다. 쭉 반복되고 이 그래프를 통해 fx는 x가 정수일 때는 함수값이 1이고 그 밖에 x에서는 함수값이 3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합의 기호로 표현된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해봅시다. 이것은 합의 기호의 정의에 따라 이렇게 쓸 수 있죠. k에 1에서부터 20까지 대입해 쓴 다음에 더하면 됩니다. Fx에서 x가 정수일 때 함수값이 1이었죠. 그래서 f 안에 있는 루트가 완전 제곱일 때가 기준이 됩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써보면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Fx는 x가 정수일 때 함수값이 1이고 그 밖에 x에서는 함수값이 3이라고 했죠. 이것을 대입해서 쓰면 다음처럼 정리해 쓸 수 있고 전부 계산하면 정답은 190입니다. 계산할 때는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을 써서 계산하면 조금 더 편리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14번입니다. 3차 함수 fx가 주어져 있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고 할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xgx는 다음처럼 표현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풀기 위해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이런 식이 성립합니다. a, b가 모두 양수일 때, a, b의 부호가 다를 때, a, b의 부호가 모두 음수일 때로 구분해서 증명하면 쉽게 증명할 수 있는 식입니다. 이것을 가식에 적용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절대값을 풀기 위해서 x가 0보다 클 때, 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누는데 x가 0보다 클 때는 절대값이 그냥 나오죠. x가 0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x에서 x가 나올 때 마이너스가 붙어 나옵니다. 따라서 gx는 x가 0보다 클 때는 이렇게 표현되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표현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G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x equal 0에서도 연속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0에서의 우극한과 0에서의 좌극한이 같아야 되죠. 이 두 식이 같으려면 이 값은 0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g0은 0이 됩니다. 이제 fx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Fx는 3차 함수이므로 도함수를 구하고 증감표를 그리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이 fx를 평행이동해서 gx를 얻게 됩니다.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후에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 함수의 절대값이 붙어 있으므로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접어 올리면 되죠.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이 함수의 그래프를 취하면 되겠습니다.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므로 x축 대칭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gx를 그리게 되는데 나 조건에서 gx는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실수 a의 개수가 1이라고 합니다. 즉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하나밖에 없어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래프를 그리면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딱 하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뾰족점이 하나만 있습니다. x equal 0에서는 미분계수가 0이 되어서 미분 가능합니다. 뾰족점은 오른쪽에 있는 점 하나만 있습니다. 즉 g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만 나 조건을 만족할 수 있게 됩니다. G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위해서는 이 점 fx의 극대값인데요. 좌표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입니다. 이 점이 원점으로 평행 이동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7만큼 평행 이동해야 되고 결과적으로 p는 1이고 q는 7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p 플러스 q의 값은 8이 됩니다. 15번입니다. 이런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방정식의 실근 중 x가 0에서 4 사이에 속하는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방정식의 해는 sin 2분의 파이 x가 t 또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t일 때 나오게 되죠. 그래프를 그리면 sin 2분의 파이 x는 다음과 같은 보라색 그래프고 코사인 2분의 파이 x는 다음과 같은 빨간색 그래프입니다. 모두 주기가 4인 삼각함수가 되겠습니다. y equal t는 t가 만약 2분의 1이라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y equal t라는 x축에 평행한 이 직선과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근이 됩니다. 그 근 중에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라고 하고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했습니다. 이제 보기의 기역을 살펴봅시다. T가 마이너스 1에서 0 사이일 때 지금 그림에서 t가 0에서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죠. 이 그림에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1에서 알파 t 사이의 거리와 베타 t에서 4 사이의 거리가 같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파 t 마이너스 1과 4 마이너스 베타 t는 거리가 같으므로 이런 식을 쓸 수 있고 이항하면 기역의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습니다.
다음 니은 t가 0일 때 여기가 알파 제로고, 즉 x equal 제로가 알파 제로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베타 제로입니다. 즉 x equal 3이 베타 제로가 되겠습니다. 베타 제로 마이너스 알파 제로는 0에서부터 3까지의 거리가 되겠죠. T가 이쯤 있으면 여기에 알파 t가 생기고 여기에 베타 t가 생깁니다. 그런데 삼각함수는 대칭이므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죠. 즉 0에서부터 알파 t까지 간 거리가 3에서부터 베타 t까지 간 거리와 같게 됩니다. 베타 제로 마이너스 알파 제로는 베타 t 마이너스 알파 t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언제까지 일어날까요? T가 이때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즉 sin 2분의 파이 x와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같아질 때까지 일어나는데 x가 2분의 1일 때 두 함수값은 2분의 루트 2로 같아지겠죠. 즉 이런 식이 성립하는 것은 t가 0에서부터 2분의 루트 2일 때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이제 디귿을 살펴보겠습니다. 알파 t1과 알파 t2가 같다고 합니다. t1이 있고 t2가 있으면 알파 t1과 알파 t2가 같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럴 때 t2-t1은 2분의 1입니다. 위 그림에서 x가 알파 t1일 때 sin 2분의 파이 x의 함수값이 t1이라는 뜻이고, x가 역시 알파 t1일 때 코사인 2분의 파이 x의 함수값이 t2라는 뜻입니다. 2분의 파이의 알파 t1이라는 값이 복잡하므로 이것을 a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sin a는 t1, 코사인 a는 t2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식을 위에 t2-t1은 2분의 1 식에 대입하면 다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양변을 제곱하면 sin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1이라는 사실을 적용해서 다음 식을 얻을 수 있고, 여기서 코사인 a 곱하기 sin a는 8분의 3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코사인 a와 sin a가 t2, t1이었죠. 따라서 t2 곱하기 t1은 8분의 3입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21번입니다. 가 조건에서 x에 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각각의 실근은 중근이라고 합니다. 즉 중근 두 개를 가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먼저 이 방정식은 얘가 0이거나 fx가 0이면 되죠. 첫 번째, n이 홀수인 경우에 xn제곱 마이너스 64 equal 제로는 이것 하나만 같습니다. 그리고 fx는 2차 함수였죠. 따라서 이거의 근은 1개, 중근인 경우는 1개입니다. 혹은 2개이므로 가조건을 만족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n은 짝수가 되고 n이 짝수인 경우에 xn제곱 마이너스 64 equal 0는 플러스 마이너스 64의 n분의 1제곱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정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2의 n분의 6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식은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이 방정식이 중근이 두 개라고 했으므로 fx는 2의 n분의 6제곱과 마이너스 2의 n분의 6제곱 근을 가져야 되겠죠. 따라서 fx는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정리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 조건에서 fx의 최소값은 음의 정수라고 합니다. 즉 2의 n분의 12제곱이 정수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짝수 n은 2, 4, 6, 12 이고 이것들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죠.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은 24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22번입니다. 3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일단 fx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2개입니다. 3차함수 fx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2개를 가지려면 fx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 하나는 x축과 접하면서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나에서 이 방정식은 3개의 실근을 갖는다고 합니다. Fx에 대한 조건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조건을 보고 fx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좌표 평면에 x가 1일 때 함수값은 4입니다. 그리고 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므로 x equal 1에서 이런 직선에 접하는 곡선이 나오게 됩니다. 0에서의 미분계수는 1보다 크므로 x equal 0에서는 이런 직선에 접하는 곡선이 되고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fx는 0하고 1 사이에서 대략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이제 이 그래프를 연장해서 fx를 추측해 보겠습니다. 가장 쉬운 추측으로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림을 잘 못 그렸는데 부드러운 곡선으로 그려야 됩니다. Fx는 알파와 베타라는 중근을 갖게 됩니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2개를 갖는다라는 것을 만족하죠. 이제 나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나 조건에서 이 식은 x-fx equal 알파일 때 성립합니다. f알파가 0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x-fx가 베타일 때도 성립합니다. f베타가 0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식에서 fx와 알파를 이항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이것은 fx와 y는 x-알파가 만나는 점을 근으로 갖습니다. 즉 주어진 그래프 fx와 알파를 지나는 기울기가 1인 직선이 만나는 점이 근이 됩니다.
그림에서 보면 근이 두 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두 번째 식도 fx와 베타를 이항하면 다음을 얻을 수 있고, 이 식은 fx와 y는 x-베타, 즉 마이너스 베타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이런 직선이 fx와 만나는 점이 근이 됩니다. 그림에서 보면 근이 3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나 조건에서 이 방정식은 실근의 개수가 3개라고 했죠. 지금 나오는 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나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Fx의 그래프를 잘못 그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fx의 그래프를 다시 그려봅시다. 방금 그린 그래프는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그래프이고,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야 되겠습니다. X축과 접하는 점이 알파, 만나는 점이 베타라고 합시다. 나 조건을 확인해 봅시다. 이 식에서 x-fx가 알파 그리고 x-fx가 베타이면 이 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두 번째 식에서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죠. Fx와 y는 x-베타가 만나는 점은 그림에서 한 개이므로 근이 한 개입니다. 첫 번째 식에서 이 식을 얻을 수 있고, fx와 y는 x-알파가 만나는 점은 두 개가 돼야지 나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좀 잘못 그려서 근이 여러 개처럼 보이는데 그림을 잘 그리면 근 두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조건에서 x equal 1에서 미분계수가 1임을 알 수 있죠. 여기서 착안해 그래프를 그리면 y는 x-알파와 y는 fx가 x equal 1에서 접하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제대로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즉 x-알파와 y는 fx가 x equal 1에서 접하고 x equal 알파에서 만나므로 다음 식을 쓸 수 있고, x에 1을 대입하면 알파는 마이너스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Fx는 다음처럼 쓸 수 있고 x 플러스 3으로 묶으면 다음처럼 쓸 수 있죠. Fx는 x equal 마이너스 3에서 중근을 가지므로 이 식이 성립해야 됩니다. 여기서 a는 16분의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완전한 fx를 알 수 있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f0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61이 되겠습니다.